아니 몇 시야? 아니 지금 이 시간이 몇 시인데 무슨 말이야. 아주 안 되겠어 이거. 오늘 오늘 아주 그냥 메타작을 한번 제대로 한번 해봐야 되겠어. 이 자식들이 어디 있는 거야 지금? 기다려보겠어.
네, 안녕하십니까.
너 지금 몇 시야?
안녕하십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이거 쓰느냐고 이것 때문에 늦었습니다. 제가 어제 양치를 안 하고 잤는데요. 어, 막 반성문 쓰라 해가지고요. 입냄새 그렇게 안 나는데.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 지금 몇 시야?
몇 시에요? 다름이 아니고 다른 회사 면접보다 늦었습니다.
음. 어디 면접을 봤는데?
아, 제가 원래 좀 영상 쪽하고 의료 쪽이 좀 관심이 많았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두 가지 회사 면접 보았는데 도쿄랑 유니크.
어. 그게 어디야? 이 우리가 어떤 회사인데 아주 그냥 대기업 같은 이런 회사.
안녕하세요.
너 지금 몇 시야?
아, 여기 앞에 터키 아이스크림 파는 거 알죠? 근데 그거 오는 길에 사 먹으려 했거든요? 근데 그 아저씨 계속 약 올려갖고 그거 사오려고 지금 삼십 분 늦었어요, 제가.
아! 여러분들 지금 기분이 매우 좋지가 않습니다.
아 뭐야 뭐야.
알겠어요?
아니 야 토끼 아저씨 누가 깔아놨어? 아니 누가 이나 해보자 하다가 이거 지금 나 이만큼 써. 나... 뭐야? 뭐야? 일로 와, 다 와. 너 임마 일로 와. 지금 무슨 소리 하냐? 토끼 아저씨. 일 똑바로 안 해?
아니 죄송, 누구세요?
인턴. 저 오늘 처음인데 제 자리가 어딘지 몰라가지고.
인턴이세요?
네, 인턴.
이쪽으로 앉으세요.
아니 여기.
인턴이면 자, 여러분들 이제 다들 조용히 하시고 업무 보세요.
네.
대장!
예.
어, 어, 뭐야, 업무야? 어, 뭐야? 이게 업무야? 아, 출퇴근만 하면 할게요.
이 터키 아이스크림 생각보다 이게.
누구야? 아, 업무 시간! 업무 시간!
다운로드 받게, 다운로드 받게. 이거 와이파이 터진다 해야 돼.
아주 회사가 아주 개판이야, 개판, 어?
김인턴. 다른 회사 머리가 염색을 가발이네요.
야, 김인턴, 야, 커피 좀 타와봐. 아, 밥 먹을 때 다 되는 거.
가운데 모여봐요. 무슨 회사?
무슨 회사예요?
뭐예요?
방금 누가 먼저 얘기를 했지?
어, 죄송합니다. 방금 전기 감전이 돼가지고.
저희 회사가 더 발전이 되려면 아이템을 만들어야 돼요. 사분의 사 분기 아이템 사업 발표 시간이 있도록 할게요. 자, 누가 먼저 한번 발표해 주세요.
제가 먼저 발표하겠습니다. 요즘 좀 현대인들이 많이 바쁘잖아요. 밖에도 많이 돌아다니고 밖에서 이제 배 아프고 이러면 굉장히 좀 곤란하거든요.
아유, 그렇죠. 아유, 저도 그런 적이 많아요.
휴대용 변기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바닥에 깔고 이렇게.
지금부터 이십일 세기고 스마트 시대 아닙니까? 그래서 겨울이에요. 핸드폰 할 때 밖에 손 시려워가지고 핸드폰 어떻게 해?
아유, 아 근데 그 스마트 장갑이라는 게 원래 존재하지가 않나?
스마트 장갑을 개발했습니다. 제가 만든 건 다릅니다. 스마트 터치 장갑인데요.
이게 겨울철에
그래서 저 깊은 뜻이 있어요. 이건 손이 시렵잖아요. 밖에서 핸드폰 하지 말자.
저도 한 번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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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디서? 우리 황현홍 대리.
제 신상 개발품 이게 뭐냐면요. 아까 제가 그 터키안 아저씨한테 너무 약 올리고 다녀서 손이 많이 가는 터키가 뺏을 수 있지 않을까.
빠르지? 안 보이지? 어?
야, 그 메이플 스토리 자쿠마 아니야? 제 발명품은요, 신발이 아니고요, 메이커를 하나 제가 만들어봤습니다. 이름은 나이키로 해가지고.
나이키는 원래 유명한 의류 브랜드예요.
뭐라고?
나이키. 뭐 하시는 거예요?
어, 그냥 이런 캐릭터 하라고 해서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들 보니까 좀 형편이 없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닙니다.
에이포 용지 아닌가 이거?
이게 특수종입니다. 실제로 뭐 아이언맨 촬영할 때도 이런 거 다 붙여가지고 색막 입히고, 방탄종이라고 해가지고 맞았을 때 하나도 안 아프고, 이런 식으로 본드 같은 걸로
오, 어 이거 궁금한데 이거?
신기하다.
붙여서.
진짜 안 아파? 나
저희도 해봐도 돼요?
아! 어!
야, 쌩쌩이 잘한다.
자, 그래요. 일단은 저희 여러분들이 발표한 뭐 아이템 다들 잘 봤고요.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특별한 거 없지만 여러분들의 앞으로 능력을 높이 평가하는 의미에서 오늘 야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제안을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웃기는 사람을 퇴근시켜드리겠습니다.
부장님이 먼저 웃기셔야지. 부장님도 야근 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야근으로 이행시 먼저 웃겨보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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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근식아! 근식아! 야, 근식아 너 어딨니? 근식아! 아이 참씨.